샬롬! 성경 쉽게 읽어주는 라니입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해요. 요즘에 영상 업로드를 저녁 시간대로 바꾸고 나서 조회수가 정말 많이 늘었어요. 이게 진짜 은혜가 되는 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자기 전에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잔다는 것이 와, 저한테는 정말 너무 감동이었어요. 이제야 하나님이 저를 좀 메신저 역할로 좀 사용하시기 시작하시는 건가? <laughs> 최근에 제가 바쁘다는 이유로 영상을 못 올리고 지나간 주도 몇 번 있었는데 앞으로는 더욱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혹시라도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요청사항이나 건의사항이나 문의사항 등등 다양하게 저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댓글로 부담 없이 편안하게 달아주시고요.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소통하고 싶으시면 메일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언제든지 여러분의 의견과 소리 환영하고요. 항상 정말 감사드려요. 오늘은 신명기 24장 읽어볼 건데요. 최근에 계속 이웃사랑을 베이스로 한 여러 가지 율법들이 나왔었죠. 오늘은 특별히 더 약자들에 대한 배려를 중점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성경 읽고 뒤에 내용 설명 드릴게요. 그럼 쉬운성경 Let's go! 어떤 남자가 결혼을 했는데 여자에게 어떤 결점이 있는 것을 알게 되어 여자가 싫어지거든 이혼 증서를 써주고 여자를 자기 집에서 내보내시오. 여자가 그의 집을 떠나 다른 남자와 결혼했는데 여자의 두 번째 남편도 그 여자가 싫어져서 이혼 증서를 써주고 자기 집에서 내보냈다거나 아니면 여자의 두 번째 남편이 죽었다거나 했다면 어떤 경우든지 여자와 이혼한 첫 번째 남편은 그 여자와 다시 결혼하지 마시오. 그 여자는 이미 부정하게 되었기 때문이요. 여호와께서는 그런 일을 싫어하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땅에 이런 죄가 있게 하지 마시오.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새신랑은 군대에 보내지 마시오. 그리고 그 밖에 다른 의무를 갖게 하지도 마시오. 그가 1년 동안 자유롭게 집에 머물면서 새 신부를 행복하게 해주도록 하시오. 어떤 사람에게 무엇을 빌려주어 받을 것이 있다 하더라도 그의 맷돌을 가져가지 마시오. 윗짝이든 아랫짝이든 가져가지 마시오. 맷돌을 가져가는 것은 그의 목숨을 가져가는 것이나 같소. 이웃을 유괴하여 종으로 삼거나 파는 사람은 죽이시오. 여러분 가운데서 그런 악한 일을 없애버리시오. 누구든지 문둥병에 걸린 사람이 있으면 조심하시오. 여러분은 레위 사람인 제사장이 가르쳐주는 대로 하시오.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것을 잘 지키시오. 여러분이 이집트에서 나오던 길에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하신 일을 잘 기억하시오. 이웃에게 무엇을 빌려줄 때는 빌려준 것을 대신해서 맡아둘 것을 가지려고 그의 집으로 들어가지 마시오. 밖에 머물러 있으면서 이웃이 맡길 것을 직접 가지고 나오게 하시오. 그가 가난한 사람이면 그가 맡긴 겉옷을 밤새도록 가지고 있지 마시오. 해가 지기 전에 그의 겉옷을 돌려주시오. 그는 잠을 잘 때에 그 겉옷이 필요하기 때문이오.
그는 잠자리에 누워 당신을 위해 복을 빌 것이며 그 일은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이 될 것이요. 이스라엘 백성이든지 여러분의 마을에서 함께 사는 외국인이든지 불쌍하고 가난한 일꾼을 억누르지 마시오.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품삯을 주시오. 왜냐하면 그는 가난해서 돈이 당장 필요하기 때문이요. 그에게 돈을 주지 않으면 그가 여호와께 여러분에 대해 원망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여러분에게 죄가 있게 되오. 자식이 잘못했다고 해서 부모를 죽이지 마시오. 그리고 부모가 잘못했다고 해서 자식을 죽여서도 안 되오. 사람은 자기가 지은 죄로만 죽임을 당해야 하오. 외국인이나 고아의 재판이라고 불공평하게 다루지 마시오. 과부에게 무엇을 빌려주고 겉옷을 맡아두지 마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이 이집트에서 종살이했던 것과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구해주신 것을 기억하시오. 그 때문에 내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명령하는 것이오. 밭에서 추수할 때에 곡식 한 다발을 잊어버리고 왔더라도 돌아가서 다시 가져오지 마시오. 외국인과 고아와 과부가 가지게 내버려 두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축복을 주실 것이오. 올리브 나무를 흔들어 열매를 떨어뜨린 후에 그 가지를 또다시 살피지 마시오. 남은 열매는 외국인과 고아와 과부가 가지게 내버려 두시오. 포도밭에서 포도를 딸 때도 따고 남은 것을 또 따지 마시오. 남은 포도는 외국인이나 고아와 과부가 가지게 내버려 두시오. 여러분도 이집트에서 종살이했던 것을 기억하시오. 그 때문에 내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명령하는 것이오. 먼저 1절의 내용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어떤 남자가 결혼을 했는데 여자에게 어떤 결점이 있는 것을 알게 되어 이 여자가 싫어지거든 이혼 증서를 반드시 써서 내보내야 한다는 규례입니다. 자, 어떤 결점이길래 엉덩이에 큰 점이 있다던가 잠잘 때 코를 너무 심하게 곤다던가 이런 걸까요? 이게 우리말 성경에는 그 여자에게서 부끄러움이 되는 일이라고 나와 있고 개역개정 성경에는 수치되는 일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혼 사유가 될 만한 여자에게 수치가 되는 일, 뭐가 있을까요? 이게 너무너무 궁금한데 어디에도 그 사례들이 자세하게 정확하게 나와 있지가 않아요. 다만 스토리텔링 성경에는 이혼을 요구할 수 있을 만큼 악한 품성이나 여자로서 부끄러운 고질병 등을 말한다고 합니다. 근데 간통이나 이런 거는 이혼 사유가 아니라 그거는 처형 사유입니다. 그건 아니에요. 아무튼 여기서 중요한 점은 뭐냐면 이 시대에는 이혼의 권한이 전적으로 남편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날처럼 법적 소송을 통하여 판결을 받는 것이 아니라 각 개인이 집안에서 결정하는 사적인 문제였습니다. 남편이 아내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냥 내보내는 거예요.
결혼 관계에서는 이렇게 여자들이 철저하게 약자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여자들을 보호하기 위해 이혼 증서라는 것을 발부하게끔 규례를 정하셨죠. 이 이혼 증서의 역할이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결혼을 하면 혼인신고를 하죠. 그래야 법적으로 완전하게 부부로서 인정받는 거고, 근데 요즘에는 결혼식은 했지만 혼인신고는 안 하고 사는 부부들도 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법적으로는 부부가 아니죠. 살다가 언제든지 마음에 안 들면 쉽게 이혼하려고 한 발 빼고 있는 거죠. 뭐 부동산이나 재산 문제 등 다른 이유들도 있기는 합니다만, 아무튼 이렇듯이 증서, 서류, 법적인 관계 이런 것들은 우리의 마음가짐과 태도를 바꿉니다. 혼인신고를 할 때 신중하게 고려하고 한번 하면 물릴 수 없는 것처럼 이혼증서 역시 그러한 효과를 내는 겁니다. 홧김에 아내를 쫓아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법적으로 완전히 부부 사이는 끝이라고 공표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여자는 다른 사람과 무리 없이 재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내보낸 전부인이 다른 남자와 살다가 그 남자가 죽거나 아니면 그 남자에게 또 버림받았어. 그렇다고 해서 이 여자와 다시 재결합하는 것은 금지라고 하셨어요. 이거는 왜 그럴까요? 일부 주석가들은 남편들끼리 합의하여 아내를 교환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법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스와핑이라고 하죠. 그러한 성범죄가 아주 지독히도 <laughs> 오래전부터 있었나 봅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이들은 첫 번째 부인이 마음에 안 들어서 내보내고 다른 여자를 들였는데 살다 보니까 첫 번째 여자가 더 나은 거야. 그래서 다시 그 여자랑 재결합하고 싶어 할 때 그런 것들을 방지하게 하는 법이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첫 번째 결혼을 소중히 여기고 여자를 물건 취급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 이 이혼 증서가 시사하는 여러 가지 의미들은 결혼은 매우 신성한 것이니 함부로 아내를 버리거나 경솔히 이혼하는 것을 막도록 제도화한 규례입니다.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남자는 전쟁에 참여시키지 말고 그 밖에 다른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라고 하십니다. 1년 동안 자유롭게 집에 머물면서 신부를 행복하게 해주래요. 와, 이거 진짜 하나님이 <laughs> 이렇게 로맨틱한 분이라는 게 저는 정말 놀라웠어요. 와, 진짜 대박이야. <laughs> 그리고 기간이 왜 1년인 줄 아세요? 대를 이을 자녀를 출생시키는데 최소한으로 필요한 기간이 1년이잖아요.
신혼의 신랑은 모든 관심을 아내와 가정에 쏟으라는 하나님의 극진한 배려예요. 오늘날의 여자들이 출산휴가나 육아휴직을 쓰는 것처럼 이 시대의 남자들에게는 신혼휴가가 있었네요. 여성들에 대한 배려가 아주 돋보이는 두 번째 규례이고 이 규례는 가족관계를 향상시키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Good! 하나님 good! 자, 맷돌은 유대인의 생활 풍습상 식생활과 직결되는 생활 필수품입니다. 맷돌을 저당 잡는 행위는 가난한 형제의 생명을 위협하는 행위나 다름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또 약자들을 보호하는 최소한의 규정들을 또 마련해 놓으셨고요. 인신매매는 이때도 있었나 봐요. 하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욕심을 위해 인권을 무시하는 행위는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사람을 돈으로 보는 행위를 절대로 용납하지 않으셨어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귀한 생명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수많은 피조물 중에 가장 사랑하시는 피조물이기도 하고요. 인간을 인간답게 대해주는 것, 반드시 우리도 꼭 지켜야 할 부분입니다. 자, 문둥병처럼 악성 피부병, 전염병 환자가 발생하면 제사장들이 가르쳐주는 대로 해야 합니다. 여기서 피부병에 관한 지침이 레위기 13, 14장에 자세히 나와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지난번에 올린 영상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9절에 이집트에서 나오던 길에 하나님께서 미리암에게 하신 일을 기억하라고 하죠. 이건 무슨 일이냐면 모세의 누나인 미리암도 나병에 걸렸었는데 진영 밖에서 7일을 머물렀습니다. 가족이어도 예외가 없어요. 민수기 12장에 나왔던 내용인데 이것도 한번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웃에게 돈을 빌려줄 때 그 담보물은 내가 고르는 것이 아닌 빌리는 사람이 자발적으로 내어주는 것을 담보로 받으라는 얘기와 그가 겉옷을 맡겼다면 해가 지기 전에는 돌려줘서 그 사람이 잘 때 겉옷을 덮고 잘 수 있게끔 해주라는 말입니다. 아까 맷돌을 가져가지 못하게 하신 것처럼 생계를 위협하는 것들은 아무리 빚을 졌다고 하더라도 함부로 건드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목숨이 중요하지 돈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그리고 일당으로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그런 노동자들에게는 반드시 해가 지기 전에 품삯을 지급할 것을 요구하고 있고, 이렇게 가난한 자들이나 약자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굉장히 귀 기울여 들으신다는 내용을 13절과 15절에서 알 수 있습니다.
이른바 연좌제 금지법입니다. 당시 고대 이방 나라들에서는 특히나 반역을 기도한 중죄인에게는 연좌제를 적용시켜서 그 당사자뿐만 아니라 가족과 친족들까지 다 몰살시켰다고 합니다. 심지어 태어나서 얼굴 한번 본 적도 없는 삼촌이나 구촌까지도 몰살시켰다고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율법은 인간 개개인의 독립된 개체를 인정하여 그러한 연대처형을 엄격히 금지시켰습니다. 아무튼 주변 이방 나라의 안 좋은 풍습들은 하나도 못 따라하게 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외국인, 고아, 과부는 이스라엘 사회의 3대 약자들입니다. 이들은 누구보다도 인권 침해를 가장 쉽게 받을 수 있는 소외된 자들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은 특별히 이들에게 관심을 더 많이 갖고 있어요. 소극적으로는 그들의 권리를 짓밟지 말 것을 명하셨고, 적극적으로는 그들을 배려하고 잘 돌봐줄 것을 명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들을 요구하실 충분한 명분이 있죠. 바로 18절에 이집트에서 종살이 했던 것과 그것을 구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아주 일관되게 약자들을 배려하고 계시죠? 추수할 때 너무 싸그리 가져가지 말고 약간 밭에다가 남겨둬서 고아나 과부나 나그네들이 지나가면서 조금씩 먹을 수 있게끔. 그리고 이렇게 행동할 때 혹시나 좀 욕심 많은 사람들이 억울함을 느끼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상기시켜요. 너네도 타국에서 힘들게 종살이 했었지? 그때 하나님께서 조건 없이 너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다른 불쌍한 사람들에게도 베풀어. 이렇게 나누면서 배려하고 서로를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 크게 채워주시고 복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네, 오늘 신명기 24장 같이 읽어보았는데요. 한결같이 약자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재물의 욕심보다는 이웃 사랑을 실천하라고 계속 같은 메시지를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의 구원을 받았다면 우리는요? 우리는 무엇을 받았죠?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구원받았죠? 똑같이 조건 없이 구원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응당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웃사랑 실천해야죠. 인생은 원래 give and take 아니겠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 받은 만큼 우리도 사랑하며 나누고 섬기고 약자들일수록 더욱더 배려하고 위해주며 그렇게 우리 마음 따뜻하게 살아요. 나누는 것도 습관입니다. 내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다면 사랑이라도 나누세요. 이웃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으로 걱정해주고 함께 기도해주기, 이런 것들이요.
이런 것들은 돈이 1도 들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미 다 그렇게 잘 하고 계시겠지만 저도 작게라도 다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